아, 저기 송도컨벤시아 보이네요. 여기서 좌회전만 하면은 바로 주차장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지상 주차장이 너무 많아서 꽉 차가지고 지하 주차장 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사전 예약 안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현장 등록하라고 하네요. 이거 티켓 팔에 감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맨 앞에는 유종피싱 있네요. 확실히 원투대로 보통 유명하죠, 여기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삼각대. 와. 아, 이 정도면은 해변에서 쳐도 되겠는데? 낚시대 절대 안 빠지겠네.
네, 안녕하세요. 유정피싱입니다. 네, 손잡이와 가이드 제외하고 횟수 제한 없이 무상으로 AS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커요? 낚싯대가 이게?
네, 저희 제품 다양하게 라인 전문 스태프들이 현장에 배치되어
이거 긴 게 몇 메타예요?
5.3m예요.
있습니다.
5.3m?
네, 한번 보시겠어요?
궁금하신 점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전문 접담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아, 진짜 기네.
네, 오셔서 한번 구매하세요.
같은 우상무 치고는 무게도 가볍게 나왔고요.
아, 예, 무게는 가볍네요.
네, 허리가 단단해가지고 한번 흔들어 보시면은 허리 자체가 튼튼해가지고 캐스팅한 맛도 나요.
보시면은 다 이렇게 박람회 특판가로 팔고 있네요. 오리엔탈, 올라운드 대인가봐요. 쭈꾸미, 갑오징어, 참돔, 광어 다 하는 거. 근데 감도는 되게 좋아요. 이게 가볍고 진짜 가볍네요. 보면은 끝에가 이렇게 좀 촘촘한 게 좋더라고요. 올라운드 대는 12만원, 참돔 타이라바 대는 20만원. 되게 가볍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는 만져보니까. 빠파낚시, 빅히트, 민물 쪽도 있고 캠핑 쪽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바다낚시 쪽 위주로 한번 볼게요. 갑오징어 쭈꾸미 대 4만원.
그냥 바로 리핑하면 되니까 센서 방식이라서 되게 편합니다.
휴강기. 이 카페도 뭐 있네. 가상 낚시대회도 하고 있네.
오, 진짜 낚시 같으네. 경품도 주고 있네요. 1, 2, 3등으로.
이번님 지금 71.36으로 1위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여기 무슨 낚시 매장이 열렸네. 아이와, 어휴, 사람 많습니다. 아, 많네요, 제품. 낚시복도 팔고 있고요. 구명조끼. 허리에 차는 구명조끼인가봐요. 허리식. 오, 편할 것 같은데요, 허리식. 조금 가격은 있지만. 로드 케이스, 손상 로드, 특별 할인 코너, 뭐 세트도 파는 것 같아요. 낚싯대, 릴, 줄, 에기 해서 세트로 할인해서 팔고 있네요. 구명조끼도 할인을 하고 있고요. 수감 낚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셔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인천 낚시왕 선발대도 하네요. 그리고 골든벨 문제 푸는 건가 봐요. 몇 시부터 하는지 좀 봐야겠습니다. 시간이 11시부터네요. 11시. 해보죠 뭐. 안녕하세요.
아, 요거는 1시에 진행하는 낚싯대 오래 들고 서 있기 하는.
네. 골든벨은 아,
저희 11시인 거 마감됐어요.
네,
마감됐어요.
2시에 한 번 더 있어요.
오후에 하나 더 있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쉽네요.
예. 인천대교 맞죠? 예, 예, 커플이 찢어졌습니다. 남자가 서해대교 썼어.
이벤트 시간에 미리 알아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캠핑 쪽도 조금 있네요. 거의 낚시긴 한데, 캠핑 일부, 건강식품이나 먹을 거, 신발, 의류 이쪽이 또 일부, 바다 쪽 위주로 좀 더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바다 쪽이 좀 더 사람이 많이 몰려 있긴 하네요. 캠핑박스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개네요. 디스네. 이렇게. 이쪽은 민물존. 아, 지금 삼각대가 무슨 튼튼하게 나오네요, 진짜. 10만원 구매하시면 뽑기 이벤트.
입질 감지기 10개에 3,000원이면 싸네요. 되게 많아요. 인터넷에서 파는 것보다도 싼 것도 있고요. 저렴한 편이네요, 금액이. 피싱. 봐도 될까요?
네,
고추장 애기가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조금 시즌이어가지고 애기를 좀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신수평 애기요, 사장님. 한번 보세요, 사장님.
신수평 애기.
이게 얼마야? 이게 2만 원.
아싸. 기둥 바늘이 튀어나온대요. 후킹을 하면.
바늘 이렇게 다 숨어 있어, 나.
어서 오세요.
후킹이 되면 바늘이 튀어나오네요. 신기하다. 이 봉투 레자도 똑같이 바늘 나오는 형식인가요?
네, 맞습니다.
후킹이 되면 이렇게 바늘이 튀어나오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몸통에서 바늘이 나오는 거예요.
아이디어 상품이네요.
보시면요. 쭈꾸미가 머리를
먹을 것도 파네요. 문어, 조개살, 아구포. 먹어볼까요? <laughs>
네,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세요. 조미, 얘는 조개, 얘는 이제 가문어,
아구채. 예. 맛있네요, 아구채. 고소하니 맛있네요. 아기채는 얼마예요?
다 2만 원씩 짜고
아, 요거. 아, 통아기도 있고.
치알이 굵어요. <laughs> 다른 데보다.
통아기로도 팔고 다 2만원이래요. 맛은 있네요. 저 혹시 주차 등록은 어떻게 되나요?
따로 나가시면서 개인 정산하고 나가시면 돼요.
아, 뭐 따로 무료는 없어요?
네, 지원되는 건
아, 네. 감사합니다. 회 옆에 이용하면 2시간 무료라고 하니까 차비 낼 바엔 커피를 하나 사갈까요? 음료 사면은 여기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주차 등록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여러분, 낚시박람회는 처음인데 엄청 크진 않아요. 그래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관심사다 보니까 재밌게 봤고, 일단 할인하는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참느라고 힘들었고, 이벤트들 같은 거는 정해진 시간에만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하루에 2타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2타임씩. 그래서 그렇게 많진 않고 이게 참여는 못했지만 그래도 내일까지 진행하니까 꼭 오셔가지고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000원 내긴 했는데 저는 낚시 자체를 좋아하다 보니까 눈이 좀 즐거웠어요. 다음에 낚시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